50대에 접어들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미 늦었어. 지금 시작해봐야 소용없겠지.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60대가 되어 은퇴를 앞둔 어느 날 통장 잔고를 보며 한숨 짓는 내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걱정이 먼저 떠오르고 자식들에게 손 벌리지 않으려 애쓰는 내 모습 말입니다. 이런 불안감 여러분도 느껴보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지금이라도 바꾸지 않으면 파멸이라는 단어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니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금 시작해도 충분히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함께 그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50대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파멸이다. 노후를 구할 마지막 생존 전략. 50대에 접어들며 누구나 한 번쯤 불안한 마음을 느껴봤을 겁니다. 은퇴가 코앞인데 준비된 게 없다는 현실. 그렇다고 이미 늦었다고 포기해버리면 정말 늦어버리고 말겠죠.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법입니다. 오늘은 50대가 지금이라도 시작할 수 있는 현실적인 노후 준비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실제 사례 세 가지를 통해 누구든 늦지 않게 새로운 길을 열 수 있다는 점을 보여드릴게요. 1. 퇴직금에만 의존하다 낭패를 본 김 씨의 이야기. 김 씨는 55세에 회사에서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그는 퇴직금을 받으면 안정적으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몇 년 만에 예상치 못한 상황에 부딪혔습니다. 부모님 병원비, 자녀 결혼 자금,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까지 퇴직금은 금방 바닥을 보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퇴직금만 믿고 아무런 대책 없이 살았던 제가 바보였어요. 김 씨는 뒤늦게 재취업을 알아봤지만 50대 후반에 새 일자리를 찾는 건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다행히 그는 늦게라도 자격증을 취득해 프리랜서 강사로 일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노후 준비는 단순히 돈을 쌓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새로운 가능성을 만드는 일이라는 걸 김 씨의 사례는 보여줍니다. 2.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작은 변화를 시작한 박 씨의 사례. 박 씨는 52세에 은퇴를 결심했습니다. 그는 주식 투자에만 매달렸지만 경기 변동으로 큰 손실을 입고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그때 박 씨가 선택한 건 소비 패턴의 변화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씀씀이를 돌아보고 가장 먼저 소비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큰 차를 소형차로 바꾸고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를 모두 해지했으며 식비를 절약하는 간단한 방법도 실천했습니다. 매달 50만원씩 낭비되던 돈을 저축하고 투자로 돌리면서 5년 만에 안정적인 생활비를 마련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변화가 결국 큰 결과를 만들어줬어요. 늦었다고 느낄 때 딱 한 발짝만 먼저 내디뎌 보세요. 3. 평생 배움이 답이다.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이 씨의 이야기. 이 씨는 58세에 은퇴 후 할 일이 없어 무료한 일상을 보내다 친구의 추천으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처음엔 단순히 취미로 시작했지만 자신의 노하우와 경험을 꾸준히 공유하면서 점점 구독자가 늘어났습니다. 몇 년이 지나 그는 유튜브 수익과 강연 요청까지 받게 되었고 지금은 누구보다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배움엔 나이가 없다는 말이 정말 맞아요. 지금 시작한다고 늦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안 하는 게 문제죠. 이 씨의 사례는 우리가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기보다 한 발짝 내디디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줍니다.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노후 준비법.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기. 거창한 계획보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월 10만 원이라도 꾸준히 저축하거나 무료 온라인 강의를 수강해 보세요. 소비 다이어트 실천하기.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그 돈을 저축이나 투자로 돌리는 습관을 들이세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큰 차이를 만듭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기. 자격증, 새로운 기술 또는 취미를 통해 꾸준히 성장하는 태도를 유지하세요. 노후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의 시점입니다. 마무리하며 50대 늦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이라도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김씨, 박씨, 이씨의 사례처럼 작은 한 걸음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늦었어라는 생각을 멈추고 지금부터라도라는 마음으로 바꿔보세요. 그 한 발짝이 노후를 구할 생존 전략이 될 것입니다. 50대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 전문가가 말하는 노후 준비 전략. 50대가 되면 한 가지 공통된 질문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나는 과연 은퇴 후 잘 살 수 있을까? 불안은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불안을 해소하지 않고 방치하면 나중에는 더 큰 후회로 돌아오게 되죠. 이 글에서는 노후 준비에 있어 가장 중요한 원칙과 실천 가능한 전략들을 전문가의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 노후 준비의 핵심은 회복 탄력성이다. 사람들은 은퇴 준비를 주로 돈으로만 생각합니다. 물론 재정적인 준비가 중요하죠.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회복 탄력성입니다. 이는 갑작스러운 변화나 위기를 마주했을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의미합니다. 사례 위기를 극복한 김 과장.
김 과장은 53세에 구조조정을 당했습니다. 그는 모아둔 자산이 충분하다고 생각했지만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소비가 늘며 금세 자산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는 그제야 재취업을 준비하며 자격증 공부를 시작했지만 자존감이 낮아진 상태에서는 모든 것이 버거웠습니다. 하지만 그는 스스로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지며 일어섰습니다. 내가 이 상황에서 배울 수 있는 건 무엇인가? 이 질문은 그를 회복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후 김 과장은 자격증을 취득해 새로운 직장에서 다시 자리 잡았습니다. 전문가 팁! 노후 준비의 첫 단계는 돈보다 정신적 탄력성을 키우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믿고 실패를 받아들이며 성장하는 연습을 시작하세요. 2. 재정적 안전망. 적은 돈으로 큰 변화를 만드는 법. 노후 준비는 항상 큰 돈이 필요하다는 생각 때문에 시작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효율적인 돈 관리입니다. 사례 작게 시작한 이 부부의 변화. 50대 초반의 박씨 부부는 자녀 학비와 생활비로 빠듯한 나날을 보내며 노후 준비를 미뤄왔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작게라도 시작하자는 생각으로 월 10만 원씩 저축을 시작했습니다. 1년이 지나자 그 돈은 작지만 소중한 비상금으로 자리 잡았고 이후 박 씨는 그 돈을 기초로 소규모 투자까지 시작했습니다. 작게 시작하니 부담이 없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감이 생겼어요. 이 부부는 지금도 꾸준히 그 원칙을 지키며 경제적 안전망을 조금씩 확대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팁! 10만원 법칙. 적은 금액이라도 저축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비 구조 점검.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남은 돈을 재투자하는 구조로 바꾸세요. 3. 끊임없이 배우는 태도가 노후를 바꾼다. 노후 준비는 단순히 돈과 물건을 쌓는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태도가 우리의 삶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사례 배움으로 인생 2막을 연 정씨. 정씨는 58세에 은퇴 후 무료함 속에서 좌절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우연히 접한 온라인 강의를 통해 새로운 기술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디자인 프로그램을 독학하며 소소한 프리랜서 일을 시작한 그는 현재 은퇴자 모임에서 강의까지 하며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배움은 나이가 들수록 더 큰 가치를 줘요. 내가 성장한다는 느낌이 삶의 활력을 줍니다. 전문가 팁! 기술 습득. 디지털 기술이나 전문 지식을 배워보세요. 온라인 강의 활용. 무료로 들을 수 있는 강의나 커뮤니티에 참여해보세요. 작은 성공 경험. 새로운 도전을 작게 시작하고 작은 성공을 축적하세요. 4. 건강관리. 몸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끝난다. 노후 준비에서 건강은 재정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돈이 있어도 제대로 활용할 수 없죠. 사례 건강관리를 통해 삶을 바꾼 최 씨. 최 씨는 은퇴 후 우울증과 만성피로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작은 운동부터 시작해 하루 30분씩 산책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식단도 바꿔 가공식품을 줄이고 간단한 채식 위주의 식단으로 변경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1년 만에 체력과 활력을 되찾았고 지금은 지역 봉사활동까지 하고 있습니다. 건강이 돌아오니 삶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에너지가 있으니 하고 싶은 게 많아졌죠. 전문가 팁! 운동 루틴 만들기. 걷기, 스트레칭 또는 간단한 근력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식습관 개선, 가공식품을 줄이고 자연식 위주로 섭취하세요. 정기 건강검진, 자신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며 예방에 힘쓰세요. 5. 공동체의 힘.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노후. 노후 준비는 개인의 일이지만 그 과정에서 사람들과 함께하면 더 큰 힘이 됩니다. 이웃, 친구, 동료들과의 교류는 정서적 안정감을 줄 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사례 은퇴 후 공동체에 참여한 이씨. 이 씨는 은퇴 후 혼자 지내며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지역 커뮤니티 모임에 참여하면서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함께하는 활동 속에서 삶의 재미를 찾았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이 큰 위안이 됐어요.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삶이 더 풍성해졌죠. 전문가 팁! 지역 모임 참여. 가까운 커뮤니티 센터나 온라인 모임을 찾아보세요. 재능 나누기. 자신의 경험이나 기술을 나누며 소통하세요. 작은 도움 주기. 남을 돕는 일이 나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마무리하며 50대는 분명 변화가 많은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 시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시작하는 것입니다. 돈, 건강, 배움, 그리고 사람들 간의 교류, 이 모든 요소는 노후를 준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금이라도 작게 시작해 보세요. 오늘의 작은 한 걸음이 내일의 큰 변화를 만듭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 바로 그 순간이 가장 빠를 때입니다. 여러분의 노후, 오늘부터 새롭게 준비해 보세요.